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비오에서 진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화 선수 한 명 값으로 왕조 부활을 노리는 삼성. 이 말 그냥 자극적인 헤드라인처럼 들리죠? 그런데 막상 안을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훨씬 흥미롭고 또 아, 예, 그래서 삼성이 이렇게 움직였구나 싶은 지점들이 꽤 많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차분히 이야기 풀어볼게요. 마치 친구랑 야구 얘기하는 느낌으로요. 먼저 요즘 케이비오 팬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삼성 돈을 많이 쓰는 팀은 아니잖아? 맞습니다. 예전 왕조 시절처럼 돈스타 결과가 한꺼번에 몰려오던 팀은 더 이상 아니죠. 한화는 큰 계약을 터뜨리고 다른 팀들은 대형 에프에이로 전력 보강을 외치는 가운데 삼성은 상대적으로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전문가들, 팬들, 심지어 선수들 사이에서도 이런 평가가 점점 늘고 있어요. 삼성, 은근히 무섭다. 돈은 적게 썼는데 팀이 더 좋아졌다? 도대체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걸까요? 핵심은 단순합니다. 삼성은 돈을 적게 쓰는 대신 틀을 바꾸는데 투자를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칠십이억밖에 안 썼다는 문장만 눈에 들어오죠? 하지만 그 칠십이억이 향한 방향을 보면 전략이 완전 달라요. 예전 스타일은 이랬죠? 필요한 포지션, 에프에이로 데려오자, 비싸도 데려오자, 바로 효과 보자. 하지만 지금 삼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한 명의 슈퍼스타보다 팀 전체를 몇 단계 끌어올릴 퍼즐 조각이 더 중요하다. 즉, 한화 선수 한 명 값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통해 삼성은 오히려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우리는 돈으로 경쟁하지 않겠다. 대신 구조로 경쟁하겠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데요. 많은 팀들이 성적이 안 나오면 제일 먼저 손대는 게 선수 구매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환경, 육성, 시스템을 먼저 손봤어요. 훈련 방식이 바뀌고 데이터 팀이 커지고 투수 타자 각각의 루틴이 디테일하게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투수는 이 구종을 이 카운트에서만 던지면 좋다. 이 타자는 특정 코스 변화구에서 스윙 궤적이 무너진다. 체력 관리가 무너지면 팔월 이후 기록이 떨어진다. 예전엔 감으로 하던 부분을 지금은 훨씬 더 과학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관리합니다. 겉에서 보면 조용하지만 안쪽에서 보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 팀. 그게 지금의 삼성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잘 뽑은 몇 명의 보강이 더해지면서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에어, 이 정도 금액이면 그냥 에프에이 한 명 더 데려오지 그랬어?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에프에이 한 명이 팀 전체를 바꾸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포지션 균형이 맞고 벤치층이 두꺼워지고 젊은 선수들이 경쟁 속에서 성장하면 팀은 자연스럽게 지속적인 성적을 내게 됩니다. 삼성은 바로 이 지점을 노렸습니다. 일 년 반짝이 아니라 다시 한번 왕조의 흐름을 만들 준비. 그렇다고 해서 삼성이 완벽하다는 건 아닙니다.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고 영입에서 논란이 된 부분도 있었고 성적이 오락가락했던 시기도 분명 존재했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방향이 보인다는 겁니다. 팬들이 가장 힘든 때는 성적이 나쁜 게 아니라 앞으로 뭐가 달라질지 전혀 보이지 않을 때잖아요. 지금 삼성은 적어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길을 정했다. 급하게 가지 않겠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분명히 올라가겠다. 또 하나 잊으면 안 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유스 육성 기반이에요. 삼성 유니폼을 입고 성장한 선수들이 일 군에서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서 팀 컬러가 서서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베테랑은 관성을 잡아주고 젊은 선수는 에너지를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순간에 가성비 좋은 보강이 들어가죠. 이 구조가 굉장히 건강합니다. 돈을 아끼기 위한 절약이 아니라 팀을 키우기 위한 선택과 집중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질 질문은 이것입니다. 정말 한화 선수 한 명 값으로 삼성은 왕조를 다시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히 된다, 안 된다가 아닙니다. 대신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삼성은 지금 최소한 왕조를 다시 꿈꿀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는가? 그리고 그 구조가 무엇인지, 어떤 지점에서 강점이 보이고 또 어떤 부분에서 위험 신호가 보이는지 다음 이야기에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전체 그림을 크게 본 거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실제로 칠십이억이 어디에 쓰였는지, 어떤 선수 포지션 변화가 팀을 바꿨는지, 다른 구단과 비교했을 때 삼성 전략의 차이가 무엇인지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다음 파트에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볼게요. 아까 말했던 칠십이억, 이 숫자가 왜 그렇게 상징적으로 들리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디에 쓰였는지 말이죠. 많은 팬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칠십이억이면 그냥 에프에이 한 명 데려오는 수준 아닌가? 맞아요. 요즘 케이비오 시장에서는 이름값 있는 선수 한 명이면 그 정도 금액은 순식간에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묻죠. 삼성은 왜 그 돈으로 한 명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여기서 삼성이 보여준 선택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팀 전체를 고르게 채우자. 삼성은 여러 포지션에 빈 구멍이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스타가 없어서가 아니라 누군가 빠지면 바로 전력이 무너지는 구조였죠. 그래서 이번에는 큰 폭발력 대신 이 빈 공간들을 조금씩 메우는 방향을 택합니다. 백업이 약했던 자리엔 경쟁자를 넣고 특정 상황에서만 활용 가능한 전술형 카드를 추가하고 젊은 선수들이 부담 없이 올라올 수 있게 완충지대를 만들어줬죠. 이렇게 나눠서 투자하니까 겉보기엔 크게 변한 게 없어 보이는 팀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부에선 완전히 다르게 흘러갑니다. 예를 들어 투수진을 보죠. 예전에는 선발 두세 명이 조금만 흔들리면 불펜이 연쇄적으로 무너지고 결국 팀 전체 리듬이 깨졌습니다. 지금은 롱릴리프 자원이 생기고 특정 타자 상대로만 던지는 맞춤형 투수가 생기고 젊은 투수들이 일 군과 이 군을 오가며 경험을 담금질합니다. 결과적으로 한 명이 무너져도 팀 전체가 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적을 넘어 선수들의 자신감까지 바꾸는 요소예요. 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엔 몇 명의 주력 타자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컸죠. 특정 경기에서 그들이 막히면 공격이 사실상 멈춰버리는 그림이 자주 나왔습니다. 지금 삼성은 이렇게 접근합니다. 타세원은 길어야 한다. 누구에게든 기회가 돌아갈 수 있어야 한다. 클러치 상황에서 번번이 막히던 장면이 줄고 하위 타선에서도 의외의 득점이 나옵니다. 팬들이 말하죠. 요즘은 일 번, 팔 번 타석에서도 기대가 된다. 이건 슈퍼스타 한 명이 바꾸는 그림이 아닙니다. 퍼즐이 맞춰질 때 나오는 변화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삼성은 단순히 현재 전력을 채운다 해서 그치지 않고 꾸준히 육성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그림이에요. 베테랑이 먼저 자리를 잡는다. 젊은 선수는 그 뒤에서 배우며 천천히 준비한다. 필요할 때 올라와도 팀에 부담을 주지 않는다. 덕분에 유망주들이 당장 성적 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준비된 타이밍에 올라와 자신에게 맞는 역할을 찾기 시작하죠. 여기서 다른 구단과 비교하면 차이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어떤 팀은 성적이 급해지면 대형 에프에이, 외국인 교체, 다시 에프에이 이 루프를 반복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화려하지만 조금만 삐끗하면 바로 무너지죠. 삼성은 반대로 갑니다. 시간이 좀 걸려도 구조를 바꾸는데 투자하자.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요즘 삼성 야구 예전처럼 불안하지는 않다. 큰 연패가 잘 안 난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팀이 버티는 힘을 갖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삼성이 절약 모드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우린 돈 안 써도 돼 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프런트 내부에서는 성적이 올라가고 젊은 선수들이 자리를 잡고 우승창이 보인다 판단되면 언제든지 결정적인 투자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그 전 단계, 즉 기초공사를 하는 시기라고 보는 게 더 맞아요. 왕조 시절을 떠올려 보면 그 팀은 갑자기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탄탄한 팜, 안정된 베테랑, 필요할 때 과감한 보강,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렸을 때 비로소 왕조라는 단어가 붙었죠. 삼성은 지금 그 퍼즐을 다시 맞추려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부분은 팬과의 관계입니다. 전에는 성적이 나빠지면 당연히 불만이 터져 나왔는데 최근에는 이런 반응도 늘었어요. 지금 방향은 괜찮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팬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건 그만큼 팀이 설득력을 갖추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야구는 결국 감정과 신뢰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스포츠니까요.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일십이억이라는 금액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철학은 결코 작지 않다. 삼성은 한 명의 슈퍼스타 대신 팀이라는 몸집 전체를 키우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다음 질문. 그래도 결국 우승은 결정적인 한 방이 필요한 거 아닌가? 맞습니다. 야구는 결국 큰 경기에서 차이를 만들어낼 키플레이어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삼성은 그 부분까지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앞으로 어떤, 어떤 보강이 가능할지, 현재 전력에서 가장 아쉬운 지점은 어디인지, 그리고 이 전략이 실패할 가능성은 무엇인지 조금 더 냉정하게 다뤄보겠습니다.